시즌 마지막 경기가 열렸던 지난 10월 5일 관중석 한쪽 사복 차림의 이진영이 눈에 띄었다. 평소 여성 팬들의 사랑을 욕심내는 이진영이지만 이날만은 예외다. 여자친구가 지켜보고 있었다.
바이바이.
야, 너도 해. <laughs> 넌 OBS에다가 해, OBS에다가.
나는 한국 시리즈 시작할 때.
형 말 나온 거 한번 하죠.
예?
말 나온 거 한번 하죠.
뭐 계획을 한번 잡아야죠. 뭐 한국 시리즈 뭐 1차전 시작하기 전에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그 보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을 해. 네, 갈게요, 갈게요.
전화해.
네, 원래 카메라 울렁증 있어요.
이진영은 조만간 무엇인가를 할 계획이라고 했다. 그리고 그 무엇인가를 이날 당장 실행에 옮길 예정인 선수가 있었으니 바로 채병용이다. 그 때문인지 채병용은 긴장한 듯 들뜬 듯 보였다. 4대8로 뒤지고 있던 9회 말 아웃카운트 2사 이후 타석에 들어선 모창민은 방망이를 크게 휘둘렀다. 그렇게 홈에서 치러진 히어로즈와의 경기를 끝으로 정규 시즌 총 126경기가 모두 막을 내렸다. 이날 경기는 졌지만 83승이라는 팀 성적을 기록하며 역사적인 강팀 반열에 올라선 시즌이었다. 선수들에게나 팬들에게나 무척이나 아름다운 밤이었다. 그리고 이날 밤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채병용은 팬들 앞에 나섰다.
그러면 최병용 선수가 준비한 이벤트를 여러분한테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의 시작은 이틀 전 광주 원정길에서였다. 경기 전 훈련을 마친 채병용은 촬영팀을 따로 불렀고 깜짝 놀랄 부탁을 해왔다. 프로야구 선수 중 처음으로 야구장에서 청혼 이벤트를 하고 싶다는 얘기였다.
너 여기서 찍어? 뭐 찍어?
아, 더워.
시원해.
여자친구한테 올해 결혼하는데 제가 프로포즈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떤 프로포즈를 해줘야 될까 고민하다가 제가 직접 부탁드리게 된 건데, 그래서 좀 프로포즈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부탁을 드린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인사를? 까먹어. 약간 잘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지금 안 되잖아. 다시 할게요.
예.
아, 긴장돼 죽겠네. 이렇게 떨리냐? 이렇게 떨리는 거구나. 아. 아니, 그냥 처음 다시 하면 안 돼요? 너무 가깝게 잡지 말라니까요?
마스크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땀 흘린 거 다 나와요?
조금만 더.
어떡해. 긴장 죽겠네. 아. 닭살. 어우, 씨. 진짜 말 잘 안 하는 건데, 나 이제. 어떻게 하고 여자친구한테. 잘 나오겠어요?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여러분들 앞에서 한 여자를 소개시켜주고 또 한 여자 앞에서 한 여자한테 프로포즈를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부인! 나야. 이렇게 어렵게 자리 마련해서 프로포즈를 하려고 나왔는데 굉장히 많이 떨리고 어설프지만 그래도 기억에 남을 만한 프로포즈가 되었으면 좋겠어. 너와 나하고 벌써 11년째가 되어 가는데 항상 네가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힘들 때, 또 내가 많이 속상할 때, 많이 기쁠 때 항상 네가 내 옆에 있어서 정말 정말 마음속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나 이제 너한테 표현하지 못한 말을 지금 내가 하려고 그래. 많이 무뚝뚝했지만 지금 용기 내어 얘기한다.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맹세할게. 너를 평생 지켜주고 싶고, 너를 아껴주고 싶고, 항상 웃게 만들어주고 싶고. 명훈아, 나랑 결혼해줄래?
이렇게 멋진 남자가 또 있을까요? 젊음있게 앞으로 향해 있는 희망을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결혼해주세요. 최병용 선수의 메시지였고요. 이렇게 멋진 남자가 또 있을지 의심스럽고요. 오늘 프로포즈를 받으신 여자분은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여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명훈 씨 어디 있습니까? 명훈 씨! 마주보시고요. 마주보시고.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평생 함께 같이 할 거고 서로 기쁘거나 슬프거나 항상 우리 함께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 또한 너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최선을 다할 거야. 노래로 표현할게. 그대를 만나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잠깐만요, 명훈 씨. 긴장하지 마세요. 최병용 선수와 평생을 함께할 자신 있으시죠?
네.
아, 잠깐만. 평생을 함께 사랑하실 자신 있으시죠?
네.
최병용 선수 평생 행복해 해줄 자신 있으시죠?
예.
자, 이제 병용 군과 명훈 씨는요, 한 곳을 바라보면서 평생 사랑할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두 사람 행복한 가정 꾸려갈 수 있도록 영원히 응원해 주신다는 의미로 박수 한번 크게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뽀뽀해!
Sometimes on Fridays and Sundays, it's really hard to get taxis.
Yes.
You want to hop
I will sit in the front.
Okay. Let's go.
What do you normally say in Korean?
Just say, well, try to say hello and then 문학 야구장 해주세요.
Oh.
And I don't. Sometimes they don't understand the 문학 야구장, or they're surprised that I'm speaking maybe somewhat Korean. I'm not sure, but so a lot of times I don't even get the KGCO out because they're already saying 어디 어디. <laughs>
지난 10월 1일 자이언츠와의 시즌 최종전 레이번이 선발 투수로 나섰다. 7월 6일 이글스전 이후 좀처럼 승수를 쌓지 못하며 올 시즌 4승에 머물러 있던 레이번이었다. 지난 시즌 17승을 올리며 팀의 에이스로 활약해줬던 레이번이었건만 올해는 이상하리만치 승운이 따라주질 않았다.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만큼 레이번은 더욱 이를 악물었다.
That was most difficult for me, and just not, I feel like I've been pitching well. I haven't been getting wins. That's kind of frustrating, and but I mean, there's nothing you can do about it. Last year there was several games I was pretty lucky to get wins, and had some luck on my side. And this year it's kind of been the opposite. And really the last 2 years I've had really, really lucky seasons and done well, and pretty much every game that I pitched. So I feel pretty good about it. And
2회 선취점을 올리며 먼저 기선을 잡은 와이번스. 승부는 3회에 갈렸다. 1사 만루에서 터진 최정의 싹쓸이 2루타로 팀은 쉽게 경기를 끌고 갈 수 있었다. 이날 팀은 자이언츠에 7대1 승리를 거뒀고 올 시즌 득점 지원 리그 최하위 투수 레이번은 모처럼 터진 팀 타선의 화끈한 공격력에 힘입어 87일 만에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었다.
I really feel like we're a lot better team than we were last year. And I mean, I wouldn't have thought that going into spring training. I would have thought it'd be tough to be as good as we were last year, especially with 36 out and Lee Ho-jun, those guys, and Lee Jin Young's been out for what, 2 months or something. I mean, a month and a half. <laughs> He's been out for a long time, and you know, those are our three of our big power hitters. So those guys being hurt, and you know, I wouldn't have thought we'd done very good, but we just like those guys got hurt and we started winning more. I think it's a tribute to how hard our guys play. We have a lot of young guys really every day come to the park and they want to win, and it gets late in the game and it's 2-1 game, 1-1 game. They do things to get on base and play good defense and move guys, move runners over and put the ball in play. Just little things that win games. Our guys just have a really tough team. A lot of good players on our team.
Hi, good morning.
Hey, Raven. Good morning.
Come on in. Good morning.
Wow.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Hi. Here you get you? You need to get Abby? Okay. You got her? Okay. You do it?
Yeah.
Okay, ready?
Say your blessing. Say your blessing.
Are you being shy? Okay, it's okay. God is good. God is great. Let us thank him for our food. Amen. Let us have a good day today. In your name we pray. Amen. That everybody kind of sleeps in the morning. Because when we get home, Grace usually wants to play with Kenny, and then we give her a bath. We give them both a bath and put them to bed. Kool-Aid.
What are you doing?
All right, come here, wild animal.
Are those your glass slippers? All right, y'all ready to go? Okay.
Bye. Love you.
Bye.
Have a good day. Bye, Jaja. Say bye-bye. Bye-bye. Jaja.
Grace, can you give me a hug? Yes.
Abby got food all over me. Okay. Tell 'em bye.
She's being rotten today.
Bye. Have a good day.
Okay, see you in a little while.
13번.
Good morning. Cute little girl.
Yes. Hi.
What's your name?
홍지수.
Good morning.
망가진 잔디 보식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다. 지난 여름 선수들의 훈련량을 짐작케 했다. 원정 경기가 있는 날이라 라카 실적은 한산하기 이를 데 없다.
This is actually where we live. Our house is right down in here somewhere, but We back up to the.
wow.
This is behind our house. We have a little dock back there, and then across the. One's got a flag in here on the wall.
Champion.
That's pretty funny.
광주 왜 안 내려가셨어요?
필요 없다는데? 화요일로 던졌잖아요.
아, 그래서?
예. 레이븐하고 둘이.
레이번 사람들하고 친하게 잘 지내요?
예?
잘 지내요, 레이번?
아, 뭐 말이 통해야 지내지.
선수들. <laughs>
말이 통해야 지내죠. 제 보면은 good morning 아니면 good afternoon이고 뭐.
아니 이렇게 먼저 와서 말 거는 스타일도 아니죠, 레이번은.
말 거는데 못 알아듣죠 내가.
아,
매일 대기한다 그래서 나보고 everyday라 그러거든요. Everyday man.
어, everyday, everyday man.
예, 예, 막 저보고 막 그렇게 나 장난치는데, 아니 올해 하고 군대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뭐 next year 뭐 soldier 막 이러니까 대충 알아들어야죠, 제가.
어, 어,
그 문제로 광주 가기 전날 갑자기 이제 레이번이 묻더라고요.
어,
뭐라고 이제 의도는 뭔지는 알겠는데 영어로 뭘 얘기하니까 뭐 군대를 가냐 언제 가냐 이 얘기인지 알겠는데 답을 못 하겠잖아요.
그렇죠.
대충 느낌으로만 알아들죠.
음,
공부해야지. 군대 가서 공부해야지.
투수랑 포수는 머리 좋아야 되잖아.
그에 비하면 저는 좀 약간 단순한 것 같아요. 그렇게 뭐 분명 내 직업이 투수니까 생각은 하겠지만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아직은 좀 어리죠. 더 배워야죠.
창창하죠.
그나마 요즘 공 던지면서 박기환 선배님하고 조금 뭐랄까 이렇게 박기환 선배님이 원하는 게 이게 뭔지를 조금 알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이게 이제 스트라이크를 잡으려야 되는지 아니면 볼로 가야 될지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음, 음,
캐차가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사인을 투수한테 주면 캐차가 이거를 유인을 해야 아니면 카운트로 잡으러 돌아와라 뭐 이런 의도가 있는데 그거를 투수가 캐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웠었어요.
음, 음, 음,
박기환 선배님하고 하면 유독 좀 이게 의도를 전달을 제가 캐치를 잘 못하고 이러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음, 음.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군대 갈 때 내가 조금 야구를 좀 알 것 같아요. 이제는 군대를 가야 될 시점에 이래가지고 좀 골치 아파서 그렇지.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외국인 선수들 역시 성적에 대한 중압감이 심하다. 하지만 외국인 선수의 경우 그 중압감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다. 지켜보는 시선이 없어도 꾸준히 자기관리를 해야 하고 좋은 성적을 거둬야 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Those are the guys usually seem to try to really have fun with me and stuff, and joke around. And I feel like everybody here really tries to help me feel like I'm part of the team, make me feel comfortable. And Won Young, our captain, he speaks fair English, and he always tries to help us out. Me and Mike last year, he helped us out a lot, and every other foreign player comes in, he always tries to talk to us, and he's a real quiet guy, so I mean, I think he's a pretty good family guy. He doesn't really hang out that much, but it's in the clubhouse and on the road and stuff. Talk to him a good bit, and Park Jae-hong, joke around with him a lot. He's a pretty crazy guy, and he likes to joke around with the foreigners a lot. He speaks pretty good English. There's actually a lot of the guys that don't speak very good English, and they always come up to us and say hello, come up to me, and just always try to be friendly. And
야구를 하지 않는 시간엔 거의 가족들과 함께 보낸다. 집 근처 놀이터 순회가 중요한 일과이기도 하다. 큰딸 그레이스가 뛰노는 걸 지켜보는 일은 언제나 즐겁다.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섞여 뛰놀기 좋아하는 그레이스는 한국말도 곧잘 이해한다고 했다.
Usually every day about 3 o'clock we come out when the kids are out of school and let her play. So.
안녕. Hi, Abby.
I want to say thank you for my fans for supporting me. It's when I found out about that the last couple of weeks, been I don't really know how to describe it, but just interesting, exciting. I'm not real sure, but <laughs> I mean, just me and Kirsten actually been talking about it a lot. Just kind of couldn't really believe it, but just it was kind of something new, and it really kind of made us feel welcome, I guess. Like kind of like that we were accepted here. And
I like to see him pitches, 9 innings, every time. But I'm glad when the game's over. It's a relief. I've got 4 or 5 more days until I have to go through that again. <laughs> So it's exciting and nerve-wracking at the same time.
She always tells me that, she said, "You think you worked hard tonight? I pitched 9 innings too."
Yeah, that's kind of our thing is I was out there pitching those 9 innings with you, so.
<laughs>
<laughs>
홈 경기가 있는 날이면 레이번 등판 여부와 상관없이 가족들은 거의 항상 야구장을 찾는다. 와이번스 팬들에게 커스틴과 아이들은 꽤나 유명인사다. 그들의 환한 미소에는 절로 마음을 열게 하는 힘이 있다. 그 힘은 곧 레이번의 힘이 아닐까. 가족이 있어 레이번은 힘이 세다.
Look, your friends at the park will see it. Say, hi, OBS. Say it loud so they can hear you. Hi, OBS.